굉장히 많은 튜닝과 차량의 상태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차 사시려고 하셨던 분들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안녕하세요, 브라더모터스입니다. 오늘 시간 중고바이크 위탁 판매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이 모델 2023년 가와사키 닌자 1000SX 모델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제가 저번 주에 닌자 1000SX 블랙 컬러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많은 옵션이 없지만 뭐 간단한 제쿵 정도만 한 10,000km가 좀 되지 않은 그런 차량을 1,000만 원 초반대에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는데요. 이 차량 지금 거진 신차와 진배 없는 아주 적당한 초반 한 3,000km 정도만 주행을 한 완전 따끈따끈한 신차급 상태고요. 튜닝이 제법 많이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일전에 소개시켜드렸던 그 차량보다 가격은 조금 더 비싸지만 신차급 차량, 튜닝된 차량을 찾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이라면 굉장히 매력적인 차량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면서요. 이 차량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23년식이고요. 이제 한 3,000km 정도를 주행을 했고요. 무사고의 무쿵의 차량이에요. 그래서 차량에 상처가 전혀 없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차주분이 차를 얼마나 좀 세심하게 관리를 하셨냐면 차량을 사시자마자 유리막 코팅을 싹 올려놓으셔서요. 세차하기나 아니면 차량의 지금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차량을 사자마자 대기압 소기압 체인을 싹 교체를 하셨어요. 기존에 뭐 대기압 소기압 체인이 나쁜 건 아니지만 EK3D 체인으로 교체를 해놓고 슈퍼스포록스 소기압 대기압을 이렇게 바꿔놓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구동 쪽도 새 걸로 바꿔놓고요. 프론트 타이어, 리어 타이어는 순정 타이어지만요. 지금 타이어 tread 굉장히 많이 남았고요. 스포츠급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다 보니까 이 차량을 스포츠하게도 주행을 할 수 있는 그런 차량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립니다. 제일 튜닝이 좀 비싼 거 중에 하나가 아크라포빅 슬립온 머플러가 튜닝이 되어 있으면서 구조 변경이 완료가 되어 있다라는 게 이 차량이 어떻게 보면 큰 장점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고속 투어링 바이크지만 4기통의 1000cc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뭐 250km까지도 너끈히 나갈 수 있는 그런 바이크고요. 땡기는 즐거움이 있지만 머플러에서 나오는 또 배기음이 업그레이드가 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타시는 즐거움이 조금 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와사키에서 나오는 정품 사이드 박스를 장착을 해두셨어요. 그래서 부족한 수납 공간을 이 사이드 박스가 좀 채워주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전에도 Z1000, 가와사키에 있는 Z1000은 네이키드지만 그 베이스로 고속 투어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앞에 페어링이 달리고요. under cowl이 middle cowl과 under cowl이 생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사이드백을 탈부착 형식으로 달 수 있다 보니까 Z1000, 가와사키 Z1000 네이키드의 베이스에 조금 더 편하게 탈 수 있는 투어링 바이크가 나왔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사실 이 바이크는 옛날에 Z1000 XX라는 이름으로 많이들 팔리고 있었는데 그때부터 굉장히 인기가 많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일본 메이커 가와사키, 야마하, 혼다, 스즈키 요런 메이커들 중에 이 차랑 비슷한 차량이 거의 없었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스즈키에서 S1000 베이스로 S1000 GT라는 모델이 이런 비슷한 고속 투어링의 장르로 이제 출시가 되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량이 얼마가 인기가 있었냐면 스즈키에서 이런 차량과 동일한 장르를 만들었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가성비 또한 괜찮은 바이크다 보니까 많은 라이더 분들께서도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바이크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21년인가 22년서부터 닌자라는 이름으로 명칭을 바뀌면서 듀얼 머플러에서 싱글 머플러로 바뀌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계기판도 TFT 컬러 계기판으로 바뀌다 보니까 시인성이 굉장히 좋아졌다라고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프레임 슬라이더도 장착을 해놓고요. 프론트 포크 슬라이더도 장착을 해놓고요. 스탠드를 세울 수 있는 후크 볼트, Z1000 시리즈들이요, 후크 볼트를 다는 게 이 swingarm 안쪽으로 달려 있다 보니까 스탠드를 세웠을 때 이 갈고리, 이 고리가 swingarm을 긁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스탠드를 세우려고 보면 기스난 차들이 약 한 10대 중에 한 8대 정도는 거의 다 기스가 나 있어요. 그래서 바깥쪽으로 좀 빼줘서 이 슬라이더를 달아야 되는데 그렇게 작업한 차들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 차량은 그 정상적인 스탠드를 아무렇게나 세울 수 있는, swingarm의 기스가 나지 않는 정상적인 후크 볼트를 좀 장착을 해놨다라는 것도 또 하나의 장점이고요. 넘어졌을 때 머플러에 데미지를 입을 수 있다 보니까 머플러 슬라이더도 장착을 해놓고요. GB레이싱에서 나오는 엔진 슬라이더가 좌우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쿼드락에서 나오는 핸드폰 거치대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지넷에서 나오는 블랙박스, 2채널 블랙박스가 프론트, 리어 장착되어 있고요. 라디에이터 가드가 장착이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리어 tandem자를 위해서 리어 시트를 또 튜닝을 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시트가 굉장히 푹신푹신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열선 그립도 추가적으로 장착을 하다 보니까 이 차량 굉장히 많은 튜닝과 차량의 상태가 굉장히 좋다 보니까 아무래도 신차 사시려고 하셨던 분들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아크라포빅 머플러의 배기 사운드 한번 들어보고 이 차량 정확한 현재 주행거리가 몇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크라포빅 슬립온 머플러의 사운드는 웅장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굉장히 크지도 않고 적지도 않은 적당한 사운드를 가지고 있고요. 이 정도 사운드라면 어딜 가시더라도 민폐 같은 그런 사운드가 아니다 보니까 타시기에 좀 적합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3467km, 이 차량의 현재 주행거리는 3467km를 주행을 했습니다. 너무나도 적은 키로수예요. 그리고 튜닝도 제법 잘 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 신차 구매하실 라이더분들에게 굉장히 적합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요 금액대 요 바이크의 튜닝 상태가 마음에 드신다라고 하시면은 아무래도 구매하시기 굉장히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가장 중요한 금액이 되겠습니다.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849만원, 이 차량의 판매 금액은 1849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지금의 차주분께서 바이크를 <laughs> 구매를 해놓고 이렇게 공을 들이셨는데 탈 시간이 없어서 아쉽게도 나보다 더 많이 타줄 수 있는 사람한테 파셔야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조금 더 아껴주시고 잘 타실 수 있는 분이시라고 하시면은 이 영상 보시고 빠르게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2024년 시즌이 시작했기 때문에 나와 함께할 바이크 찾지 못하고 계셨던 라이더분들이 있다라면 브라더모터스 채널에 나와 있는 바이크들 영상을 좀 보시고요. 나만의 바이크를 24년과 함께 나와 함께할 바이크를 찾아서 즐거움을 한번 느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중고바이크는 오직 신한마이카에서만 저금리 할부가 가능하기 때문에 신한은행 어플 SOL에서 한도 확인하신 후 브라더모터스로 문의 주시면 빠른 진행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2023년 가와사키 닌자 1000SX 모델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